예, 오늘 전통심마니 그 1등 졸업한 우리 박감정위원께서 실제로 올해 들어 처음으로 이제 와서 오늘 처음 그냥 지금 네 번째인가 이렇게 와서 사구는 처음으로 캤는데 오늘 대물을 두 개를 연속 이 가족삼처럼 만났습니다. 한번 소감을 말씀해 보시죠.
예, 제가 여태까지 캔 거는 2구, 3구, 어제 3구 하나 캐고 오늘 여기 오면서 설마 오늘 내가 캐겠냐. 그리고 처음에는 배낭도 안 메고 왔어요.
네.
그래서 캔 삼을 가지고 다녔는데 3구가 여러 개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배낭을 가지고 경건하게 왔는데 요번에는 이런 사구를 제가 사구를 처음 봤습니다.
네. 예, 사구, 자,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사구를 처음 봤는데,
사구 이렇습니다. 그냥 단순한 사구가 아니라, 이건, 예, 이건 20년 이상 다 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뇌두가 대단합니다. 여기, 이 뇌두도 대단하고요.
예, 예, 예.
자, 이런 3구를 제가 봤습니다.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멋집니다.
고맙습니다.
훌륭합니다. 정말.
우리 그 사부님을 잘 쫓아온 덕분에 이런 거를 캐게 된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사부님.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